가인의 칠 대 손입니까? 라멕이 나오잖아요. 어, 우리 십구 절에 보니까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여러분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이 만드신 가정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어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최초로, 예, 최초로 라멕이라는 이 사람이 최초로 하나님이 제정하신 가정을 파괴시킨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면 목사님 지금 시대와 맞지 않는 성경이네요. 예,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인간에게 주신 행복 원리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창조 원리인 거죠. 이거, 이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음 안에서 새롭게 새롭게 재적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예, 오늘 가문 아닙니까? 이 아담의 두 가문이잖아요. 이 안에서 우리가 할 수만 있다면 언약을 전달하는 전달자로, 어, 이 복음의 가문을 세워가는 그 축복된 자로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아요. 그러니까요, 여기서부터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 문제가 뭡니까? 그 문제가 바로 이십삼 절입니다. 아주 심각한 내용이 나와요. 어떤 내용입니까? 이 라멕이 시를, 시를 써서 노래 부른 거예요. 지금 시를 써서 노래 부르는데 두 아내에게 지금 시를 지어가지고 노래 부르는 거예요. 뭐라고 노래하죠? 이십, 이십삼 절이죠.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사람은 어른을 얘기하는 거죠. 소년은 어린 아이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뭘로 죽였다고요? 나의 상처로, 나의 상함으로 사람을 죽이고 소년을 죽인 거예요. 이 보십시오. 이게 하나님 떠난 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얘기했잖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일의 조상이었고 하는 것마다 잘 되는 가문처럼 보였지만 실제로 들여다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여러분 세상, 세상을 바라보면서 부러워하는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니까요. 잘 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나의 그 상, 상처로 사람을 죽인 거예요. 나의 상하, 사랑, 그 상함으로 소년을 죽인 것입니다. 이 현장을 저와 여러분이 복음 안에서 발견하고 살려내야 되겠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 얘기가 뭐죠? 이십사 절에. 이십사 절. 얼마나 이기적인 생각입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사람을 죽여놓고 똑같이 가인처럼 누가 나를 해할까봐 죽일까봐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거예요. 어처구니 없잖아요. 이게 하나님 떠난 짐승의 모습 아닙니까? 사람을 죽여놓고 다른 사람이 나를 해할까봐 죽일까봐 뭐라고 얘기합니까? 스스로 가인은 하나님께서 표를 주신 거예요. 근데 이제는 이 라멕이 자기 스스로 자기를 대변하는 거예요. 그렇죠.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로다. 잔인하지 않습니까? 내가 다른 사람을 죽이는 건 괜찮아요. 누가 나를 해코지하고 어렵게 만들고 나를 힘들게 만드는 것은 못 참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떠난 자의 모습입니다. 너무 이것만 얘기하는 것 같아서 <laughs> 세 번째로 할게요. 저와 여러분이 받을 응답입니다. 어떤 후손들입니까? 셋의 후손들입니다. 시작이 다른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예. 어, 좀 다르죠. 언약 백성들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특별히 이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신 거예요. 이 씨에 대한 언약, 굉장히 이거는 언약적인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씨, 씨라고 할 때는 언약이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방금 읽었던 우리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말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때 비로 사람들이 비로소 누구를 불렀다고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우리가 창 출애굽기서를 공부했잖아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어, 출애굽기에서 와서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셨어요. 근데 오늘 창세기에 보니까 이, 이, 이 셋의 후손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거예요. 어마어마한 축복을 앞당겨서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언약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백년의 응답, 천년의 응답, 영원한 응답. 우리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기준은 뭡니까? 언약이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가인의 후손과 전혀 다른 삶을 사는 것입니다. 가문을 여러분 이끌어가는 목적이 틀린 거예요. 가인의 후손, 후손은 뭡니까? 어, 통장에 잔고 늘어가는 재미로 살아가는 거예요. 가인의 후손들이 그런 거예요. 아파트 평수 늘려가는 재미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셋의 후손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다른 거예요. 끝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다른 게 아닙니다. 어, 이 아벨 대신 셋이, 어, 셋을 주셨잖아. 그 이름의 뜻이 뭐냐면 지정하다, 안정하다 이런 뜻이야. 다른 말로 하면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 언약을 전달할 전달자로 지정하신 거예요. 아벨 대신에 다른 씨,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이 언약을 전달할 전달자로 지정하시고 이 언약 성취를 안정화시킨 거예요. 그 인물이 바로 셋입니다. 그 인물을 통해서 누가 나왔습니까? 에노스라는 아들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에노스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언약 붙잡고 공식적으로 예배를 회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에노스입니다.
공식적으로 예배를 회복한 사람이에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실은 제가 창세기를 이렇게 자세히 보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말씀을 한 장씩 한 장씩 읽어가다 보니까 그 전에 보지 않았던 구절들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 이 구절 같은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언약의 전달자인 이 셋을 통해서, 언약 성취를 안정시킨 이 셋을 통해서, 그의 아들 에노스를 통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한 사람입니다. 언약 잡은 한 사람이에요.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 때문에 우리들의 가문이 축복받습니다. 아멘. 가문 대대로 천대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놓치지 말아야 돼요. 이 굉장히 중요한 비밀입니다. 이거 붙잡으셔야 돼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 가문을 살려야 되겠다. 그런 중심 너무 훌륭하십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그런 본질은 뭐죠? 언약 붙잡는 거예요. 언약 붙잡아야 됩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핵심의 내용이 키가 실은 에녹입니다. 다 잊어버리셔도 돼요. 그만큼 중요한 인물이 에녹입니다. 이 에녹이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우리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어, 셋의 어, 가문의 이 족보를 보면 가장 짧은 삶을 살았던 인물이 누굽니까? 에녹이에요. 몇 년 살았죠? 삼백육십일 년이죠. 일 년. 하루를 일 년같이 사, 살았던 인물이 에녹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육십오 세에 누구를 낳았어요? 예. 므두셀라를 낳았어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과 동행했는데 몇 년 동안요? 몇 년 동안요? 말씀해 보세요. 몇 년 동안요? 이십이 절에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랬습니다. 삼백 년.
여러분, 동행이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함께 걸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런 의미도 있지만 또 본질적으로 무슨 말이냐면 이 양치기가요, 양치기가 양들을 앞세워서 몰아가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동행을 얘기하는 거예요. 함께 걸어가는 것도 맞지만 본질적으로 뒤에 서신 하나님이 이, 이, 이 에녹을 앞세워서 몰아가시는 거예요. 뭘로 몰아가시는가? 언약이요. 그걸 동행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날짜가 뭐냐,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대요. 아니, 에녹은 삼백육십오 세에 죽었잖아요. 그럼 성경은 삼백육십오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기록해야 돼요. 그런데 성경 기록자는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고 해요. 뭔가 앞뒤가 맞지 않는 거잖아요. 비어있는 날짜가 뭡니까? 육십오 년이에요. 육십오 년이라는 삶을 어떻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통장 잔고 늘어가는 재미로 살아간 거예요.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을 해서. 아파트 평수 늘려가는 재미로 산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삼백 년 이후의 삶이 변화된 거예요. 오늘 그래서 에녹이 굉장히 오늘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 창세기 오 장에 에녹을 빼놓고서는 절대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뭔가 육십오 년의 삶을 내려놓고 새 인생을 살아가도록 에녹에게 새로운 전환점이 찾아온 거예요. 그게 뭐죠? 므두셀라예요. 므두셀라. 므두셀라의 이름이, 그래서 그 이름의 뜻이 중요해요. 이 므두셀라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요, 그가 죽은 후에 재앙이 오리라. 제가 거짓말 치는 게 아니고 그가 죽은 후에 재앙이 오리라. 므두셀라가 죽은 그 해 노아의 홍수 사건이 일어나요. 정신 차려야 돼요, 안 차려야 돼요? 잘 들어보세요. 그 전에는 육십오 년의 삶은 그냥 통장 잔고 늘어가는 재미, 가인의 후손 같은, 예. 아파트 평수 늘려가는 재미, 사업 성공시키는 재미로 살았는데, 그런데 육십오 세 때 므두셀라를 낳은 거예요. 그 므두셀라의 이름의 뜻이 그가 죽은 후에 재앙이 오리라. 그때부터 에녹의 삶은 달라진 거예요. 어떤 삶이었습니까? 하나님이 몰아가시는 삶이 된 거예요. 말씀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유다서, 우리 신약 성경이죠. 유다서 일 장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동행한다는 삶이 어떤 삶인지.
유다서, 우리 신약 성경입니다. 우리 유죠, 유. 페이지로는 삼백구십팔 페이지입니다. 유다서 일 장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우리 두 절의 말씀. 시간이 오 분밖에 안 남아서 여러분 보시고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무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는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지금, 지금 이 에녹이 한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경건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이 에녹 시대에 에녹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았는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떠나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나팔수 역할을 했다라는 거예요. 몇 년 동안요? 삼백 년 동안. 이 에녹에 대한 이 구절이 많지 않아요. 뭐 히브리서에 잠깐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창세기에 기록된 이 에녹이 죽었다 이렇게 얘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 히브리서에는 죽지 않고 하늘로 승천했다 이렇게 합니다. 경건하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떠나 있는 자들에게 이 언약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나팔수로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한 거예요. 이 에녹과 동시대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누구였어요? 많은 사람이 있겠지만 오늘 족보에 나와 있는 대로 노아입니다. 노아. 노아. 노아예요. 노아가 그 방주를 만들어 치는 그 여정 속에 함께 옆에 있었던 인물이 에녹이었어요. 모든 사명을 마치고 하늘에 창이 열려서 수많은 물이 떨어지는 그 시간에 에녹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가문에 대한 또 성경을 통해서 가인의 후손과 셋의 후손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살펴봤습니다. 이 중에 많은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게 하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많은 것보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부딪히는 그 한 가지, 그 한 말씀 오늘 붙잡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 저와 여러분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내 가문이 달라집니다. 내 삶이 틀려집니다. 저와 여러분이 언약 잡고 내가 살아가겠노라. 그 결단만으로도 하나님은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합심으로 우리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혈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자의 후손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혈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하는 형, 혈통이 되게 하여 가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는 가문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하겠습니까? 오늘 또 셋의 가문처럼, 셋의 후손들처럼 언약의 그 언약 붙잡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세계복음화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연약하고 우리가 부족할지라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앞에 완전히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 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우리 광고, 예배 광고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십, 어, 우리 좌석수의 이십 퍼센트를 채우다 보니까 어, 이십 퍼센트를 넘기게 되, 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당회에서 좀, 어, 구역을, 어, 예배에 참석하는 구역을 좀 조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돌아오는 주일부터, 어, 그 우리 이 구역과 우리 사 구역은 우리 열한 시 예배 이번 주에 참석하고요. 뭐 오늘 말씀을 듣고 잊어버릴 수 있는데 다시 우리 제가 어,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구역과 우리 삼 구역은 오후 예배 참석하는 일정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광고니까 여러분 들으시고, 어, 참고해 주시고, 어, 꼭 그 구역에 해당하는 구역에 이십사 명이 이 인원수가 넘으면 제가 이제 적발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 그 부분에 참고해 주시고 어려우시더라도, 어, 다들 뭐 그렇겠지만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우리 성도들이기 때문에 에, 어려움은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 어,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시고, 어, 광고 드린 대로 각 구역별로 변경된 구역별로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 이번 주 청소구역은 이 구역입니다. 예, 수고와 헌신에 감사드리고, 어, 우리, 어, 구역 성도들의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이렇게 잘 또 가꾸어져 가고 있습니다. 혹시 다른 광고 있으십니까? 혹시?
예, 우리 없으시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